유튜브에 미래교육연구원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홈 화면으로 뜨게 됩니다. 어, 화면 제일 아래쪽에 중앙에 플러스 동그라미 버튼이 보이시죠? 이거를 누르시게 되면 쇼츠 동영상 만들기, 동영상 업로드, 세 번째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누르시면 네, 바로 이렇게 제목 만들기가 아, 나오면서 그러면 친구들이 한 명씩 올 때마다 한 명당 한 개의 영상 링크를 만들어 줘야 하기 때문에 한 명씩 새로 올 때마다 새로운 친구의 제목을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제목은 동일하게 할게요. 오는 친구들마다 음, 세종 현장 리포터 체험이라고 쓰시고 뒤에 어, 우리 친구들 이름을 적어줍니다. 우리 친구들 이름을 김경록 또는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공개를 해주시고요. 위치를 네, 남세종 종합청소년센터로 설정해 주세요. 네, 아동용 동영상인가요? 아동이 아닙니다. 라고 해주시고요. 어, 이렇게 하면은 지금 화면이 어, 셀카 모드로 되어 있어요. 지금 어두운 빛깔 뒤에 제 얼굴이 비치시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카메라를 이렇게 전환하셔서 반대로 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바로 자, 이거는 썸네일이 지금 찰칵 네, 미리 보기 이미지 업로드 중입니다. 자, 지금 타이틀과 아, 썸네일이 설정이 됐어요. 자, 지금 바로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저의 퇴근길입니다. 지금은 현재 김기상 강사님께 네, 저희 자사 회사 계정을 활용한 네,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요렇게 하셔서 내일 세종 e스포츠 한마당 네, 행사를 친구들과 즐겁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시고 실시간 스트리밍을 마치실 때는 화면 오른쪽 상단에 X 버튼을 누르시면 스트리밍을 중지하시겠습니까? 하면 확인 버튼을 누르면 네, 지금 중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스트리밍이 비공개로 저장된다고 어, 되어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다 비공개로 저장되기 때문에 처리 중에 처리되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어, 오늘 저녁에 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어, 얼마든지 테스트를 네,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